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차량 아우디 A4 모델이고요. 자, 시동 이렇게 걸려 있는 상태인데도 화면이 안 켜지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불편한 게 일단 얘네 공조기 관련된 화면이 이쪽으로 나오게 되는데 그게 일단 안 나오고요. 네, 그 다음에 뭐 오디오 안 되고 이런 것들도 당연하고, 또 기본 차량 정비에서 뭐 공기 안 맞추고 이런 세팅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잠깐은 뭐 MMI 없이도 운행이 가능한데, 네, 계속 지속적으로 운행하기가 굉장히 불편하죠. 자, 제가 간단하게 점검하는 방법 알려드리고 있죠. 요 볼륨 버튼 꾹 누르고 있으면 가끔 잠깐 이렇게 켜졌다가 꺼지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때는 이제 MMI 고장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네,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MMI 고장일 확률이 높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저희가 MMI 탈거한 다음에 MMI만 별도로 또 구동을 시켜 볼 거예요. 그래서 그때도 똑같이 작동하지 않는다. 그러면 MMI 고장이 확실하니까 네, 그때 수리 시작합니다. 그래서 택배로 보내주셔도 수리가 가능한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 때문이에요. 저희가 다 테스트하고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만 지금 택배 하나 와 있고, 그 다음에 앞에 지금 A7 한 대 있고 A4, 이렇게 MMI 수리가 정말 많이 옵니다. 제대로 수리하는 업체가 많지 않다 보니까 네, 많은 분들이 이제 소개나 네, 문의 주셔가지고 오시고 있어요. 정확하고 깔끔하게 수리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아우디 A4 MMI 수리가 잘 끝났는데요. 저희가 이 야매 수리하는 업체들 정말 싫어하거든요. 자, 지금 왜 그러냐면 라디오 소리가 보시면 들리시죠? 이렇게 소리가 계속 끊기고 있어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뒤쪽에 있는 튜너를 교환을 했는데, 네, 튜너를 교환하고 나면은 꼭 코딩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 코딩 값이 맞지가 않으면 이런 식으로 라디오 소리가 나왔다 끊겼다 나왔다 끊겼다 합니다. 근데 고객님이 뒤쪽 스피커가 좀 지지직거려서 이제 뭐 때문에 문제가 있는지를 몰라서 방문을 했는데, 네, 튜너를 교환해 놓고 그냥 네, 코딩도 안 하고 끝. 네, 돈만 받고 이렇게 그냥 무책임하게 네, 마무리를 했는데, 이게 지금 튜너가 원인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없는 게요. 이 튜너가 코딩 값이 안 맞으면 저 뒤에 있는 스피커에서 소리가 나오질 않아요. 여기만 나와요. 이 운전석, 조수석 쪽 앞에만요. 그래서 소리가 지금 나머지 스피커로는 안 나오거든요. 코딩 값이 맞지 않기 때문인데, 뭐 스피커 문제일 수도 있는데 무조건 튜너 교환해놓고 코딩도 안 해놓고 그냥 이렇게 네, 돈 받고 가라고 하는 게 상식적으로 저는 이해가 안 가네요. 네.
미디어로 넘어가 보면, 자, 노래가 이제 미디어 쪽에서는 끊기진 않아요. 근데 보시면 이쪽만 나와요. 여기서만 나오고 운전석이나 뒤에 스피커에선 전혀 소리가 나오질 않습니다. 이게 이제 그 튜너를 그냥 교환하고 코딩 안 했을 때 증상이거든요. 그러니까 MMI 뭐 수리는 잘 끝났지만 지금 이 부분이 문제인데, 예, 이게 원래 그 기존에 있는 튜너가 있어야지 저희가 거기서 코드를 뽑아내 가지고 네, 코딩을 해드릴 수가 있는데, 하여튼 이런 문제들, 이게 제대로 수리를 안 하는 업체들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네. 뭐 일단은 지금은 방법이 없어요. 저희도 원래 튜너는 또 가지고 가버렸다니까 이게 튜너 문제인지 스피커가 문제였는지도 확인도 안 되고 그렇네요. 일단 센터 연동해서 뭐 센터에서 코딩하실 수 있도록 좀 저희가 알아봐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뭐 일단 나머지는 MMI 수리는 잘 끝났습니다. 지금 라디오, 미디어 뭐 어찌됐건 동작하고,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뭐 차량 기본 세팅들 다 들어갈 수 있고요. 정비까지 다 네, 잘 넘어가집니다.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아, 제가 깔끔하지 않은 걸 굉장히 싫어하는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업체들 때문에 찝찝함이 항상 이렇게 남아요. 네. 솔라룩스 오시면 뭐 안 되면 안 됐지 저희는 이렇게 해드리진 않습니다. 네. 자, 하여튼 A4 MMI 수리 끝났고 좀 전에 A7도 한 대 있던 것도 다 마무리했고요. 네, 또 택배 온 것도 다 수리가 끝나서 오늘 출고를 하게 되고요. 매일 이렇게 MMI 수리로 바쁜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감사합니다.